자, 시작해 봅시다. 우리 오늘 이제 물의 자동이온화 할 거야. 음, 우리가 이제 물이라고 하면은 그냥 물은 우리가 알기로는 물은 그냥 물 분자로 존재하잖아요. 에이치 투 오로. 그런데 이제 뒤에 가면 산염기 중화 반응이 나오거든. 오늘 산염기의 정의에 대한 얘기도 할 거야. 그래서 사실은 물 속에서 물이 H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되더라는 거야. 아주 적은 양이지만 우린 그걸 자동이온화라 그래. 그러면 이 물의 자동이온화를 설명하기 전에 우리 뭘 알아야 되냐면 평형 반응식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원래 지금 우리가 이 다루는 이 물의 자동이온화 이 파트가 정확하게는 화투에서 내려온 부분이야. 화투의 화학 평형에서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서 일부만 이제 내려온 거예요. 피에이치를 설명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니네들은 어, 화투 내용을 조금 좀 어, 알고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 화투 내용을 살짝 좀 할 거야. 그래서 먼저 화학 평형에 대한 얘기를 좀 잠깐 얘기해 봅시다. 앞부분에 동적 평형하고 연결되는 부분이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화학 평형. 선생님이 평형을 뭐라고 했지? Equilibrium이라 그랬죠? 화학 평형. 그런데 이 평형 상태가 무슨 상태라 그랬어? 동적 평형. Dynamic equilibrium이라 그랬죠. 동적 평형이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였지? 평형은 평형인데 움직임이 있는 거야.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 겉보기 속도는 영인 거야. 그런데 안에선 계속 움직이는 거야. 그 시험 문제 뭐가 나왔었어? 동위원소 나왔었지. 씨엘 삼십오짜리하고 삼십칠짜리. 삼십오를 어, 니네 표현으로 왕창 이빠이 녹였어. 더 이상 안 녹아. 근데 거기다 삼십칠짜리를 넣었더니 용액 안에 삼십칠짜리가 녹은 게 발견이 되더라는 거야. 그 얘기는 뭐야? 이미 녹은 애가 석출되기도 하고 다시 추가로 들어간 애가 또 녹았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움직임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반응의 속도하고 역반응의 속도가 같을 때를 우리는 평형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평형이란 거에서 핵심이 또 뭐라 그랬니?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 어느 쪽으로 치우치는지의 정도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그런 얘기 어, 해줬을 거야. 부모님하고 니네 관계 한번 생각을 해봐. 아니면 친구하고, 나랑 친한 친구하고의 관계 한번 생각해봐. 양으로 동대 동이냐고요. 걔가 백 원 주면 나도 백 원 줘야 되냐고. 그렇지 않더라는 거야. 사람마다의 관계가 다 양적으로는 좀 다르지. 그런 것처럼 어느 쪽으로 좀 치우친 부분이 있어. 부모님들은 니네들을 엄청 사랑하시잖아요. 니네들은 별로지만. 니네도 사랑하나? 어. 한쪽으로 치우쳐 있잖아. 그래서 모든 화학 반응이 그래요. 동대동이 아니야. 정반응 쪽으로 치우친 반응도 있고요. 반대로 역반응으로 치우친 반응이 있어.
그러다 보니까 그 반응은 정반응으로 치우친 반응은 오른쪽으로 많이 진행한다. 반면에 역반응으로 치우친 반응은 어, 역반응으로 많이 치우칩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물이야. 그래서 물은 물 분자를 놓으면 수소나 hydroxide OH 마이너스 이온으로 되는 거는 되게 조금이야. 그냥 물로 존재하는 게 많아. 그러나 이온화는 된다. 그 이온화되는 정도를 우리는 물의 자동이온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광범위하게 선생님이 화학 평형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자, 화학 평형을 일반식을 한번 써볼게요. 우리 이렇게 한번 써볼게. 계수까지 써가지고 반응물이 이렇게 있는, 이제 우리 평형은 이렇게 양쪽 반응으로 쓰잖니? 그리고 이제 생성물이 이렇게 생기고 D에 D가 이렇게 생기더라. 이건 이제 화투에서 일반식으로 나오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화투 내용이다. 선생님 맨날 얘기하지만 교과서는 이렇게 화원화투, 교과과정은 화원화투로 나눠져 있지만 니네는 나누지 마세요. 어, 화학을 이렇게 원투로 나누는 건 아니야. 그 기본 내용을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얘를 갖다가 우리는 이제 뭐를 쓸 거냐면 평형상수에 대한 얘기를 좀 쓰려 그래요. 우리는 large K로 씁니다. 그래서 얘를 뭐라 그런다? Equilibrium constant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우리말로는 평형상수다 이렇게. 결론부터 얘기하면 평형상수는 뭐에만 의존한다? 온도에만 의존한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온도가 달라지면 평형상수 값이 달라진다. 평형상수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얘의 의미는 어느 쪽으로 치우칠 거냐라고 하는 거의 의미야. 그래서 평형상수가 일보다 크거나 값이 굉장히 커지면 일, 십, 백 이런 식으로 커지면 반응물 쪽으로 많이 가는 거야. 그러니까 정반응 쪽으로 많이 가는 거야. 반면에 저게 영, 소수점으로 나오면 영하고 일 사이인데 그 값이 굉장히 작으면 역반응 쪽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값은 없어. 잉? 전부 양수 값이야. 이렇게 됩니다. 그럼 평형상수 값을 한번 선생님이 써볼게요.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 K는 이렇게 표현한다. 그래서 여기에 반응물의 농도, 이게 대괄호는 농도 표시예요. 근데 이게 평형 농도를 써야 돼. 그리고 A승 이렇게 돼. 계수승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B의 평형 농도의 계수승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C의 C, D의 D 이렇게 쓴다. 여기에 이제 괄호 밑에 이큐라고 쓴 건 평형 농도란 의미야. 이 평형 농도가 이렇게 되는 거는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일단 이렇게 표현을 한다. 이걸 우리는 equilibrium constant, 평형상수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물론 이제 여기가 수학적으로 이제 여기 계수승이 들어있으니까 그렇긴 한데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K가 일단 어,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 이 분모값이 큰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K값이 크다는 의미의 핵심은 뭐다? 정반응 쪽으로 우세하다 이런 의미야. 반응이 정반응 쪽으로 우세하다 이런 표현을 써볼게요. 평형이니까. 그 다음에 이놈의 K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영하고 일 사이가 있을 수 있겠지. 그 얘기는 뭐예요? 분모값이 큰 거잖아. 그럼 분모값이 크면 반응물이 많이 반응이 안 일어나고 반응물 쪽의 농도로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니까 이런 의미는 이 반응이 역반응이 우세하더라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것이죠. 됐니? 음, 요렇게 된다. 요렇게 된다. 이제 요게 이제 기본이고요. 이게 기본이고 우리는 지금 뭐에 대한 얘기가 더 깊이 안 들어가고 이제 조금 이따가 다른 거 설명할 때 설명해 줄 거니까 자, 우리는 오늘 뭐 할 거야? 물의 자동이온화에 대한 얘기를 하려 그래요. 그러면 물을 한번 써볼까요? 물이 에이치 투오가 이렇게 되면 우리 일상생활에선 그냥 에이치 투오라고 쓴다고. 그런데 물이 이렇게 이럴 것이다. 자동이온화가 된다는 얘기는 요렇게 될 것이다. 근데 우리 상식으로 알고 있잖니? 얘들아, 물이 산성이냐 염기성이냐? 그냥 우리 중성으로 알고 있죠. 그치? 일반적으로 물은 중성이라고 알고 있지. 그럼 거기서 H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얼마나 나오겠어? 거의 안 나와요. 거의 안 나온다고. 그러다 보니까 얘로 주로 존재한다고. 그러니까 얘 K값을 구하면 어떻겠어? 굉장히 작은 값이 나오겠지. 작은 값이라고 하는 건 거의 대다수가 뭘로 존재한다? 물 분자로 존재한다. 이런 뜻이야. 그래가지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도 쓰고 또는 좀 더 예쁘게 쓰기 위해서 옥소늄 이온을 쓰기도 하죠. 물의 자동 이온화식은 둘 다 똑같이 공통적으로 씁니다. 뭐 둘 다 맞아요. 우린 이 이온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하이드로늄 이온이라고도 하고 옥소늄 이온이라고도 해요. 둘 다 다 쓴다. 또는 하이드로늄 이렇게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이렇게 쓴다. 우리 이걸 갖다가 뭐라 그래? 물의 자동이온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저 물의 자동이온화를 오늘 선생님이 화투 내용을 설명했으니까 화투에서의 평형상수 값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 자, 여기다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물의 자동이온화식을 이 첫 번째 식을 한번 써볼게. 요렇게 쓰더라.
자, 그래서 요를 갖다가 K 값을 이렇게 쓰더라. 그래갖고 어떻게 돼요? 여기가 에이치 투 오 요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H 플러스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전부 다 평형농도다. 전부 다 평형농도입니다. 이렇게 쓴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값은 우리가 상수값으로 알고 있는 값이야. 앞으로 이제 자주 등장해요. 얘는 약 오십오 점 육 몰입니다. 이 대괄호는, 대괄호는 앞으로 몰농도라고 쓸 거야. 몰농도 이렇게 large M으로 쓰죠. 대괄호는 몰농도다. 여러분 오십오 점 육 몰이다. 이건 상식으로 알아두세요. Common sense야. 상식이 좀 있어야죠. 자, 모르겠으면 우리 몰농도 배웠잖아. 우리 물의 몰농도 한번 구해볼까? 성우야, 물의 몰농도 어떻게 구할까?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먹었지. 자, 머그컵으로 물 한 잔 먹었어. 그 머그컵에 물 한 잔이 몇 그램 정도 될 것 같으니? 그러니까 선생님이 만약에 학교 시험 문제를 낸다 그러면 여러분들 물의, 물의 농도를, 물의 몰농도를 구해보세요 라고 문제를 줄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 갖고 어? 물의 몰농도를 한번 구해봐야 되는 것이죠. 니네 진시황 알아? 진시황? 진시황이 뭐 한 사람이요? 뭐 한 사람이요? 그렇지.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사람이지. 진나라 시대에 그 진시황제라 그러잖아요. 어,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거야. 최초로 통일했을 때 어떤 문제가 있었겠니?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조그만 나라는, 우리는 이제 그래도 세계 강국이긴 강국에 들어가고는 있지만 나라는 너무 조그맣잖아. 지금 러시아 뭐 전쟁 나고 그러고 걔네도 엄청 넓다고요. 중국도 엄청 넓잖아. 그래서 우리를 만만하게 보는 거잖아, 중국이. 걔는 대륙 뭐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어. 중국 그 큰 대륙을 갖다 통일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제일 먼저 통치자, 니네가 통치자라면 뭐가 문제일 것 같아? 돈 걷어야 될 거 아니야. 세금 걷어야지. 세금 걷어야지 나라를 운영할 거 아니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야, 니네 농사 지으니까 일 년 농사 지으면 한 말씩 내야 돼? 쌀 한 말씩 내야 돼? 이렇게 세금을 정한 거야. 아, 그랬는데 이쪽 동네는 한 말이 이만큼이야. 근데 이쪽 동네는 한 말이 이만큼이야. 그럼 불만, 불만이 쌓일 거 아니야. 똑같지 않으니까. 그래서 진시황제 우리 업적 얘기하면 뭐 만리장성을 쌓았다 그런 얘기, 만리장성 그전에도 있었대요. 흙으로 쌓은. 근데 이제 그걸 어, 시황제가 정비를 한 거지. 그래서 돌로도 쌓고 그래갖고 만리장성을 진시황제가 싼 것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시황제가 제일 그래도 업적으로 남는 거는 그거예요. 도량형을 통일합니다.
그래서 되, 말 뭐 이런 거를 다 통일한다고. 그래야지 조세제도를 갖다 확립시켜서 세금을 제대로 공평하게 걷어가지고 이제 나라 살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시황제가 십오 년인가 십이 년인가 밖에 통치를 못했어. 그리고 이제 어, 그 진용이라 그러죠. 그 진흙으로 만든 용사들하고 같이 파묻히지. 그래 그 진시황 능이 발견이 돼갖고 그 진흥, 진용이 유명해졌잖아요. 그 무덤을 다 지키는 막 말하고 그 저기를 만들어 흙으로 만들어 가지고 집어넣었잖아. 하여튼 그런데 그 도량형을 통일할 때 홉이라는 단위가 나옵니다. 홉. 일홉. 지금도 이 일홉이라고 하는 거는 쓰고 있어요. 니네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이홉들이 소주 들어봤니? 사홉들이 소주 이렇게 얘기해. 옛날, 옛날 분들은 이홉들이. 니네가 아침에 일어나서 머그컵에다 물을 한 잔 따랐단 말이지. 그래서 마셨단 말이야. 그게 얼마나 될 거냐는 상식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게 보통 일홉 기준이야. 일홉이면 어떤 느낌인 거냐면 니네 시중에서 파는 제일 작은 우유팩 있지. 그게 일홉이야. 캔커피 있죠. 그게 일홉이야. 나중에 관심 있게 보세요. 얼만지. 백팔십 밀리리터야. 백팔십 밀리리터입니다. 백팔십 밀리리터. 이거는 그때 당시에 물론 그때하고 지금하고 체구가 좀 차이가 있겠지만 성인이, 성인이 갈증이 났을 때 물을 한 모금 마, 아, 물을 마셨을 때 갈증이 해소되는 양을 정한 게 일홉이야. 그래서 그 기준에 지금 우유팩 하나, 캔커피 하나 이런 게 정해진 거야. 그럼 방금 얘기했죠. 이홉들이 소주. 술을 혼자 병나발 부으면 안 되는 거야. 삼백육십이야. 나중에 보세요. 어, 소주병에는 아빠가 먹는 거 봐봐. 아니면 니네 같이 먹든지. <laughs> 그죠? 삼백육십으로 돼 있어. 왜 삼백육십으로 돼 있을까? 술은 혼자 먹지 말라는 거야. 둘이 나눠 먹으라고 이홉들이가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술은 삼백육십이고 니네, 어, 우유는 백팔십이야. 근데 요새 이제 니네들이 체구가 워낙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덩치가 커진 딸기 우유, 초코 우유 이런 거 나오잖아. 걔네는 막 이백오십 이렇게 된 거야. 그거는 이제 그때 당시의 기준하고 좀 지금이 어, 체격들이 되게 커졌기 때문에 그런 건데 원래 도량형에서는 이렇게 된다. 그러다 보니까 니네들 집에 있는 머그컵의 기준이 일홉이야. 그러니까 눈 감고 우유팩 딱 해갖고 딱 그냥 머그컵에 따라도 절대 안 넘칩니다. 원래 머그컵을 만드는 기준이 그 안에 이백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게끔. 그러니까 한 칠 분 응선 정도까지 딱 채우면 칠십 퍼센트 채우면 그게 한 백팔십 정도 되는 거야. 일로. 우유 따라 봐봐. 그럼 한 칠십 퍼센트가 딱 들어간다고. 그게 우리가 이제 마셨을 때 가장 일홉이라고 하는 기준이다. 그러면 니네가 아침에 먹은 그 물 머그컵의 한 잔, 그게 백팔십 밀리리터인 거야.
그런데 선생님이 앞부분에서 얘기했죠. 액체는 우리가 지금 물에, 물에 뭐가 필요한 거야? 몰농도가 필요한 거잖아. 물의 몰농도를 구하려면 뭐를 알아야죠? 물의 분자량 알아야 되고 물의 질량을 알아야 돼. 그런데 우리 알고 있는 거 뭐밖에 몰라? 물의 부피밖에 모르잖아. 자, 액체 상태의 어떤 물질을 갖다가 질량으로 환산하는 방법은 누가 들어있어야 된다 그랬지? 밀도가 들어가야 된다고. 그램 per 밀리리터. 이 밀도 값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 근데 물은 밀도가 일이라는 건 너무 잘 알고 있지. 두 개 곱하면 되는 것이야. 그럼 밀리리터 밀리리터 사라지니까 물, 우리가 한 컵 먹었던, 머그컵으로 한 컵 먹었던 물의 부피는 백팔십이고 그거의 질량은 얼마야? 백팔십 그램인 거야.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몰농도 구해야죠. 몰농도 구하는 건 선생님이 번분수식 가르쳐줬지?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니? 천 밀리리터 per 리터에, 자, 물의 분자량 얼마야? 십팔 그램 per 몰이죠. 그 다음에 내가 만들고자 하는 용액의 부피가 얼마야? 백팔십 밀리리터가 되겠지. 그 다음에 지금 내가 먹은 물이 얼마야? 백팔십 그램이 되겠지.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걸 계산해 보면 물은 항상 오십오 점 육 몰 정도가 되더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상수값이야. 니네가 외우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우리 몰농도 구하는 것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그냥 물도 몰농도로 구할 수 있어요. 굉장히 물은 진한 그런 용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로만 봤을 때는 물은 되게 진한 그런 농도를 갖는 물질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물의 농도가 오십오 점 육 몰이야. 그러니까 야 봐봐. 이 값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값을 여기 상수값이니까 여기다 곱해버리자는 거지. 그래서 그 곱한 텀이 얼마냐면 이제 케이더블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만 남어? H 플러스하고 뭐만 남어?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 남더라는 거지. 그리고 이 케이더블유를 우리는 뭐라 그래? 물의 이온화 상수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얘를 갖다가 물의 이온곱 상수라는 표현을 썼어. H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곱으로 형태로 되어 있다 그래갖고, 근데 이거 이름을 바꿨어요. 이온화 상수라 그래. 이걸 갖다가 실험실에서 실험해봤더니 얼마 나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 나오더라는 거죠. 이거는 단위가 뭐겠어? 몰의 제곱이 나오겠지. 농도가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이건 실험을 통해서 결정을 한 겁니다. 언제야? 이십오 도씨에서 이렇게 되더라. 그러다 보니까 이게 평형상수 개념이잖아. 어쨌든 평형상수 개념이잖아. 평형상수는 뭐에 의존한다? 온도에 의존한다. 여기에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얘가 온도가 올라가면, 온도가 떨어지면 케이더블유 값도 올라가는 거야. 온도가 떨어지면 케이더블유 값도 떨어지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정반응이 잘 일어난다는 얘기야. K 값이 크다는 얘기니까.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 근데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는 부분은 전부 다 화투 내용이야. 화원에서는 이런 걸 언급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야? 케이더블유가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는 걸 알면 되고 그 값이 얼마야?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다. 우리 책에, 어, 니네 책에 나와 있어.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값이 나온다고요. 외울 필요는 없어요. 뭐만 알면 된다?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평형상수 개념이니까 얘도 증가한다. 온도가 떨어지면 얘도 감소한다. 이런 의미를 알고 있으면 된다. 평형상수라고 하는 건 머릿속에 박아놓으세요. 항상 뭐만? 온도에만 관계, 관계한다. 이렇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 니네 느낌이 오니? 느낌이 와? 그럼 얼마씩 있다는 얘기야? 얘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고 얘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라는 거야. 니네 지수 계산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이거 곱하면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 되는 거야. 지수는 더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 느낌이 오냐고. 안 온다고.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몰이야. 그러니까 거의 이온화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중성의 물의 상태라고. 그러다 보니까 얘를 갖다가 이제 우리 조금 더 예쁘게 쓰기 위해서 화학하는 사람들은 이런 지수, 수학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지수나 이런 게 느낌이 안 와. 그래서 이걸 좀 정수화시키고 싶은 거야. 그래서 지수 나오면 항상 뭐가 나와요? 지수 친구 누구죠? 우리 저 조교 선생님 이름이 지수인데 물어볼까? 친구 로그 있나? 지수와 로그 항상 수학책에 나오잖아요. 지수 친구 로그가 나와요. 지수와 로그. 지수와 로그는 어떤 관계인지 니네 배웠니? 어떤 관계야? 지수는 일 곱하기 십의 몇 승 막 이런 게 지수잖아. 그런데 그 숫자가 너무 크거나 소수점으로 거기 마이너스 승이면 소수점이니까 너무 숫자가 영 점 얼마 얼마로 길어져서 느낌이 안 온다고. 이걸 느낌 오게 하려면 거기다 로그를 취하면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정수 파트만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는 어, 피함수라는 걸 도입하게 됩니다. 피함수라는 걸 도입하게 돼요. 이제 약간 수학적인 방법이야. 이런 실험을 했을 때 데이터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데이터가 숫자가 너무 광범위하다 보니까 또는 너무 적다 보니까 이걸 갖다 데이터 처리하고 그래프를 그릴 때 조금 정수에 가까운 숫자로, 자연수에 가까운 숫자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피함수를 도입하는 거야. 이 피함수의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마이너스 로그 함수야. 이런 함수입니다. 우리가 피함수를 마이너스 로그의 어떤 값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기 다시 한번 쓸게요. 케이더블유 값이 어떻게 표현이 되더라? H 플러스의 곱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곱으로 물의 이온곱 상수라고 얘기를 하고 이온화 상수라고 얘기하고 얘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이지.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P함수를 도입하면 마이너스 로그의 케이더블유 양변에다 똑같이 하는 거야. 그 다음 마이너스 로그에 어떻게 되는 거야? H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 곱은 로그로는 플러스가 되다 보니까 플러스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에 이제 상용 로그죠. 미안해. 십을 밑으로 하는 상용 로그입니다. 이게 자연 로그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구별해 주는 거야. 이렇게 됩니다. 그 여기에 이제 OH 마이너스 이렇게 되더라. 그러다 보니까 얘를 P함수로 굳이 표현하면 피케이더블유는 우리 어떻게 나타낸다? 얘를 pH 어디서 많이 봤죠? 그 다음에 얘는 피오에이치 이렇게 표현한 거야. 그랬더만 여기다가 똑같이 이 값에다가 마이너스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걸 하면 어떻게 되겠니? 마이너스 로그에 십을 밑으로 하는 거에 일이고 이제 더하기가 돼야지. 마이너스 로그에 십을 밑으로 하는 십 곱하기 마이너스 십사 승 이렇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니네 알겠지만 이거는 영이지. 어. 십의 영승은 일이잖아. 그 다음에 십에 이렇게 되면 이 십사가 일로 앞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얼마 나오는 거야? 십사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피케이더블유 값이 십사가 되는 거야. 이 여러분들은 이거 뭐라고 알고 있으면 되는, 아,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구나. 근데 그걸 지수로 나타내면 십사구나. 그러다 보니까 중성일 때 얘가 얼마 해야 돼? 둘 다 칠칠씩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십오 도씨의 순수한 물에서는, 물 수용액에서는 정의되는 게 영에서부터 일에서부터 십사까지가 pH로 정의가 되는 거야. 그 중간에 칠이 중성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pH라고 하는 게 그렇게 정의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핵심 포인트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pH를 뭐 마치 공식처럼 나타내죠. pH는 마이너스 로그에 십을 밑으로 하는 여기에 어, H 플러스 농도다. 이렇게 표시합니다. 또는 어떻게 또 쓴다? 마이너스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H 플러스 대신에 얘를 써도 된다. 옥소늄 이온의 농도 이렇게 써도 돼. 그러면 이제 피오에이치는 또 어떻게 표현하겠니? 피오에이치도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로그에 십을 밑으로 하는 여기가 OH 마이너스 농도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근데 얘를 다시 쓰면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 어, 피케이더블유에서 빼기 피에이치를 빼주면 이게 피오에이치지 뭐. 이거 넘기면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결국 십사 마이너스 피에이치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예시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 어떤 에이치씨엘 용액이 수용액이 있는데 얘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몰이라 그래봐.
그럼 여기 이게 이러면 어떻게 돼? H 플러스 농도가 얼마란 얘기야? 이거란 얘기죠. 그러니까 pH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로그에 십을 밑으로 하는 일은 어차피 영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이렇게 되니까 삼이잖아. 그럼 피오에이치는 어떻게 계산한다고? 십사에서 삼을 빼니까 십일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그러니까 십사의 관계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관계, 자, pH라고 하는 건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기준점이 되는 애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다 보니까 얼마가 나와야 돼? 십사가 기준이 돼야 돼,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항상 온도가 몇 도가 나와야 되냐? 이십오 도라는 기준점이 나와야 되는 것이지. 그럼 아까도 얘기했잖아. 온도가 달라지면 어떻게 될 거냐는 얘기야. 자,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니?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한 오십 도 올라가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일 점 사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증가했잖아, 앞에 숫자가 일 점 영에서 일 점 사칠로. 그럼 마이너스 로그를 붙이는 거니까 요 값은 존재하잖아. 영보다 좀 큰 값이 존재할 거 아니니. 그러니까 얘는 뭐 예를 들어서 얼마 나오냐면 십삼 점 얼마 얼마가 나올 것이야. pH, P 함수를 도입하면. 얘는 어, 얼마가 나오겠어? 뭐, 어, 영 점 영 점 얼마 얼마 해가지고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더 작아지니까 영 점 구 얼마 해가지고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니. 그럼 이거 해보면 얘는 얼마가 나와야 돼? 십사 점, 어, 뭐 삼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온다 그래봐. 예를 들어서. 가운데 이십오 도가 십사가 기준이면 높아지면 값은 작아지고 낮아지면 값이 커져야 되는 거야. 반비례 관계에 있으니까. 이렇게 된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중성이, 여기는 중성이 칠이었잖아, 아까. 여기는 중성이 칠보다 좀 크겠지. 가운데 센터가. 얘는 중성이 육 점 얼마겠지. 가운데 센터가. 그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온도에 따라서 이게 달라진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케이더블유 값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걸 마이너스 로그를 붙이면 이 값이 작아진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작아지는 값을 마이너스 로그로 하면은 커지더라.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 두 가지 경우에 어, 중성의 경우는 얘는 육 점 얼마 얼마가 중성일 것이고 아까 십사일 때는 중성 당연히 칠이지, 가운데 센터니까. 얘는 칠 점 이, 뭐 칠 점 일, 칠 점 일 얼마 뭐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값들이 이렇게 변하더라라고 하는 거가 이제 물의 자동이온화를 들어가기 전에 이게 기본적으로 화투 내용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그래서 pH를 표현하는 방식, 그 다음에 pH하고 피오에이치의 관계, 그게 어디서부터 나왔다? 물의 이온화 상수에서 나왔다. 뭐가 중요하다? 온도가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평형상수를 표현할 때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더라. 평형상수는 두 가지 경우가 있다. 일보다 아주 큰 경우, 일보다 큰 경우는 무조건 분모값, 분자값이 큰 거니까 어, 정반응 쪽으로 많이 진행하는 그런 평형의 반응이더라. 그죠? 그 다음에 일보다 영하고 일 사이에 있으면 어떻게 돼? 이쪽으로 치우치는 반응이지. 그러니까 반응이 잘 안 일어나고 역반응 쪽으로 치우치는 그런 반응이다. 그래도 평형이야. 그래도 평형이야. 어, 양적인 면은 그 절대 같지 않다 그랬어. 속도가 같은 게 평형이라 그랬어. 정반응의 속도하고 역반응의 속도. 그래서 겉으로 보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마치 정지한 것처럼 보이는 거야. 그런데 그 안에서는 계속 움직이고 있더라. 그걸 뭐라 그래? 동적 평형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일단 필요한 거 빨리 적어봅시다.